여러분, 온도계와 체온계의 차이를 아시나요? 두 기계 다 온도를 재는 기계지만 체온계는 사람의 온도를 재는 기계이기에 정확한 체온 측정을 위해 의료기기 인증 및 식약처 허가받은 제품을 사용하셔야 합니다. 2020년부터 시작된 팬데믹으로 인해 체온계는 가정 및 매장에서도 어느덧 생활 필수품으로 자리 잡았는데요. 열화상 카메라를 이용한 발열감시나 값싼 중국산 체온계는 정확한 체온 측정도 어렵고 AS 문제도 많습니다. 20년 동안 다양한 제품을 개발 및 제조한 주식회사 필리는 팬데믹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안심하고 구매할 수 있는 체온계를 개발하자는 목표로 연구를 시작했고, 의료기기 인증을 받은 국내산 비접촉식 체온계인 온도케이 시리즈를 선보이게 되었습니다. 시리즈의 공통점으로는 SF 표면 고무 코팅으로 부드러운 촉감과 그립감을 느끼실 수 있고, 디자인부터 조립, calibration, 배송까지 필리에서 직접 진행하기 때문에 빠르고 정확한 무상 AS를 1년간 보증합니다. 시리즈 특징으로 K200 모델의 경우 전용 스트랩을 제공해 장시간 사용 및 휴대할 때 편하게 사용 가능하고, 오랜 시간 비치해두고 사용할 수 있도록 세워서 사용할 수 있는 전용 스탠드를 제공합니다. K300 모델은 전용 스트랩을 2종 제공하고 사용 휴대 시 제품의 크기를 다르게 하여 사용하지 않을 때에는 한 손에 쏙 들어오는 크기에서 사용 시에는 최적의 그립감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팬데믹 시대에 빠르고 안전한 체온계가 필요하시다면 필리의 온도케이와 함께 해보세요.